지금 여명이 서서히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오백 미터 정도 더 진행을 하면 일출의 순간을 놓치기가 너무 아깝습니다. 오늘 저는 어, 소백산 천동지구로 나왔습니다. 자, 현재 소백산 비로봉의 기온은 어, 영하 오 도 정도가 되네요. 예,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예. 자, 천동 탐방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어, 소백산의 날씨는 아주 맑습니다. 어, 지금 하늘을 올려다 보니까 별빛들이 아주 반짝반짝 밝게 빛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만큼 현재 이곳의 날씨는 맑은 편입니다. 어, 현재 상태로라면 비로봉에서 어, 일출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딱 한 시간 어, 경과해서 천동 쉼터 어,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천동 쉼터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발 고도는 천오십일 미터 되겠습니다. 예, 천동 쉼터에서 좀 쉬고 약간의 정비를 마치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예, 이제 후레쉬 랜턴을 꺼도 어, 주위가 다 식별될 정도의 예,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주변 능선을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아, 주변이 지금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곳이 대표적인 눈꽃 상고대의 예, 대표적인 스팟인데요. 어, 지금은 다 녹아버린 상황이라서 어, 눈꽃이나 아, 상고대를 볼 수 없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산행의 목표는 소백산 비로봉에서의 일출이기 때문에 아, 아, 눈꽃이나 상, 상고대가 아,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뭐 그렇게 아쉬움이 크진 않습니다. 예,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 예, 지금 여명이 서서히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어, 소백산 천동지구의 대표적인 어, 주목이죠. 아, 아, 눈꽃 산행의 일 번지 어, 소백산답게 천삼백 고지 이상으로 올라오니까 아, 확실히 경관이 다르네요. 아, 아, 아름답습니다. 이 새벽 산행에 마주하는 아, 이 눈꽃들, 아우, 장관이네요. 아, 아, 서서히 밝아오는 여명과 함께 아, 이 소백산 자락의 어떤 경관이 아, 너무 일품입니다. 능선부에 올라서면 얼마나 아름다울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와, 정말 장관입니다. 지금 천동 삼거리고요. 아, 저쪽 멀리 쪽에 동토 오는 거 보십시오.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 예, 서둘러서 비로봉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겨 보겠습니다. 예, 오백 미터 정도 더 진행을 하면 비로봉 정상이 되겠습니다. 예, 비로봉 정상 방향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비경입니다. 비경. 겨울 소백, 소백하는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조망이 확 트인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지금 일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빠르게 비로봉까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일출의 순간을 놓치기가 너무 아깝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아, 소백산의 이 칼바람 오늘 또 제대로 경험을 하네요. 아, 아, 대단합니다. 아, 천동 방향으로 아, 하산하고 있습니다. 소백산의 어떤 칼바람 제대로 맞고 왔네요. 이 하산하는 길에 이 주목군락지 쪽으로는 이렇게 눈꽃이 아직도 좀 내려앉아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아, 사실은 이 며칠 동안 허리 통증이 좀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어, 신기하게도 지금 허리 통증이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어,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하산을 하고 난 뒤에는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현재는 아까 올라올 때 느꼈던 그런 허리 통증이 지금 현재는 신기하게도 <laughs> 좀 사라진 상황입니다. 아마 비로봉 일출을 보면서 어, 아마 그런 허, 허리 통증까지도 다 날려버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어쨌든 기분 좋은 일출이었고 기분 좋게 지금 하산하는 길입니다. 예, 어느새 어, 천동 쉼터까지 예, 지금 내려왔습니다. 어, 잠깐만 쉬었다가 어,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 쭉쭉 뻗은 나무가 멋있네요. 지금 계속 하산 중인데요. 어, 하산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 금방 하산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의외로 좀 하산이 어, 좀 지루하게 느껴지고 좀 길게 느껴집니다. 뭐 실제 거리상으로도 좀 긴 거리이긴 하지만, 에, 근데 상대적으로 아까 이제 등산 비로봉 오를 때와 비교해 보면 어, 비로봉 오를 때는 주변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지루하게 길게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아마 곰곰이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오를 때는 그 비로봉에서 일출을 봐야 된다라는 목적의식이 아주 뚜렷했기 때문에 어, 오르는 길이 그렇게 어떤 지루하거나 어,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미 이제 일출을 보고 목적을 이룬 이후에 하산길이기 때문에 아마 이 똑같은 길이, 똑같은 거리의 길이지만 좀 지루함을 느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우리가 어떤 마음 먹기에 따라서, 어떤 마음 상태에 따라서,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과 조건이 어떤 다르게 느껴지거나 어떤 다르게 해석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비록 오늘 이 산길에서만 적용되는 어떤 얘기가 아니라 우리네 어떤 삶에서 생활에서 항상 적용되는 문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음 먹기에 따라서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의 문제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하산을 이제 마무리를 거의 다 해갑니다. 어, 오늘 소백산 비로봉 일출산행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오늘 어떤 감동적인 일출을 좀 볼 수 있어서 어, 너무나 행운이고 너무나 다행이었습니다. 다음 산행은 어, 좀 더 의미 있고 뜻깊은 어, 그런 산행으로 어떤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예, 다음 산행에서 만나겠습니다.